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오늘은 메이저리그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다저스가 팀의 핵심 베테랑을 정리하고 불과 열네 경기만 뛴 한국인 신인 김혜성에게 믿음을 건 순간입니다. 그 결정의 배경에는 단순한 기록 그 이상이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다저스 내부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그리고 김혜성이 어떻게 팀의 중심으로 떠올랐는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다저스의 세 번째 연패는 단순히 패배 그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경기장 전광판의 차가운 숫자보다 더 깊숙한 곳에서 다저스 내부에는 신뢰의 균열이 발생했습니다. 리그 최고의 선수층, 현대적 분석 시스템, 스타들로 구성된 팀이 갑자기 무기력해졌고 가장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던 김혜성은 이해할 수 없게도 선발 명단에서 제외됐습니다. 팬들은 침묵했고 소셜미디어에는 비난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패배 후 다저스의 고위 관계자들은 훈련센터의 전략실에서 두 시간에 걸친 비공개 회의를 가졌습니다. 이 전략실은 수백만 달러의 이적이 조용히 결정되던 장소였지만 이날만큼은 침묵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각 선수의 최근 세 경기 성적이 전자보드에 올라갔고 김혜성의 이름은 푸른색으로 반짝이는 반면 베테랑들의 이름은 불안한 붉은색으로 나타났습니다. 데이터 분석 보좌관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숫자를 보면 김혜성이 벤치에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또 다른 관계자는 감정을 담아 외쳤습니다. 공정성을 따진다면 왜 가장 뛰어난 선수가 벤치에 있어야 합니까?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회의 내내 침묵하다가 마침내 고개를 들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는 그가 어디서 왔고 팀에 얼마나 있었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건 우리를 승리로 이끄는 사람이 누구냐는 것이다. 그 한마디는 결정적인 전환점이었습니다. 며칠 후 다저스는 공식적으로 크리스 테일러의 지정할당 디에프디를 발표했습니다. 메이저리그 전체를 뒤흔든 뉴스였습니다. 두 번의 월드시리즈 우승을 이끈 만능 유틸리티맨이 신인 김혜성을 위해 팀에서 제외된 것입니다.
불과 일 년 전 케이비오에서 뛰던 김혜성은 이제 연봉 이백팔십삼만 달러를 받고 있지만 크리스 테일러는 사 년 육천만 달러 계약의 마지막 해로 이번 시즌 연봉만 해도 천육백만 달러에 달합니다. 다저스는 단순히 베테랑을 정리한 게 아닙니다. 남은 연봉 전액을 부담하는 결정을 내렸고 이에 대한 보험도 없습니다. 이것은 아시아 신인에게는 전례 없는 일이며 이보다 앞서 다저스는 개빈 넉스를 신시내티로 트레이드했고 오스틴 반스도 젊은 유망주를 위해 팀에서 제외했습니다. 김혜성의 등장 이후 단 한 달 만에 세 명의 익숙한 이름이 팀을 떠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결정을 내릴 수 있었을까요? 답은 단순합니다. 진짜 실력이라는 두 단어 때문입니다. 일 군 호출 후 열네 경기 만에 김혜성은 모든 의심을 날려버렸습니다. 타율 영 점 사오이는 메이저리그에서도 상위권이고 세 경기 연속 멀티 히트를 기록하며 베이스 러닝에서는 리그 최고 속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건 통계에 잡히지 않는 에너지입니다. 김혜성은 경기장 안에서 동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팬들에게 열정을 불어넣으며 팀 전체 분위기를 바꾸고 있습니다. 그가 출전하는 다저스는 마치 새로운 생명을 얻은 듯합니다. 이 결정이 더욱 놀라운 이유는 시즌 초반, 그것도 테일러가 건강한 상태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김혜성은 마이너리그로 언제든지 내려갈 수 있는 선수였지만 다저스는 익숙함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가장 실력 있는 선수, 가장 영향력 있는 선수를 선택했습니다. 한국 출신 신인이 이제 다저스의 중심에 서게 된 것입니다. 한 고위 운영진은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우리는 테일러를 유지하고 계속 질 수도 있고 김혜성을 믿고 지금껏 놓쳤던 폭발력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날 이후 다저스의 역사, 그리고 아마도 엠엘비에서 아시아 신인을 바라보는 시각은 바뀌었습니다. 불 김혜성, 이제는 상징이다. 십칠 시 이십 시 김혜성에게 주어진 우선순위는 기회가 아니라 의무입니다. 그는 이제 단순한 신인이 아닙니다.
더 이상 토미 에드먼의 백업도 아니며 그저 출전 기회를 받은 유망주도 아닙니다. 그는 다저스가 믿음을 건 주전 선수이며 매 순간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하는 책임을 안고 있습니다. 엠엘비는 케이비오와 다릅니다. 이곳에서는 단 하나의 실수도 확대 해석되고 내부 데이터 정책에 따라 입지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저스는 김혜성을 마이너로 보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럴 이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다저스에서 그보다 효율적인 선수는 없습니다. 남은 시즌 동안 김혜성은 분명 어려움도 겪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는 더 이상 남기 위해 경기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는 왜 대체 불가인가를 증명하기 위해 경기에 나섭니다. 이제 김혜성은 단지 다저스의 희망이 아니라 아시아 야구의 미래입니다. 전통과 명성의 벽을 넘은 김혜성. 우리는 지금 그 역사적인 여정을 함께 지켜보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메이저리그 속 한국 선수들의 이야기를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